편이에요. 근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. 네, 일단 요거는 한번 뜯어볼 거예요. 우선은 칼을 준비해 주세요. 여기서 꺼낼게요, 전. 한번 뜯어볼 거예요. 칼을 이렇게 열어서 이거를 이렇게 뜯어줍니다. 왜 안 네, 뜯고 올게요. 네, 뜯었습니다. 이거 좀 근데 냄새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요. 한번 개봉해보죠. 네, 전 조금만 쓸 거예요.
가방 정리했다 내가.
이건 다 쓰고 오븐에 넣는 정도이기 때문에 저 이 정도만 사용할 거예요. 이 정도. 이거는 반드시, 네, 잠시만 지퍼백을 3장 준비해줍니다. 이걸 넣었기 때문이에요.
금방 정리해버릴게. 나도.
다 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뺐어요. 엄마. 진짜 느낌 이상한데 이걸 넣어놓을 거예요. 네, 귀찮지만 넣어놓고요.